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네이버 종목 분석해보겠습니다. 오늘 KRX 정규장은 끝났고요. NXT에서 추가적인 거래가 이뤄지고 있는데 저녁 시간인 지금까지도 24만 3천원, 2,500원 주요 지지라인에서 지금 주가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기술적으로 좀 진단을 해보자고 하니 일단 지지라인에 와서 주가가 닿았어요. 24만 3천원 하방마디가이자 일봉 차트상 Supertrend 가격 120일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20주 이평선에 와서 주가가 닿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닿았어요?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닿았죠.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기술적으로 아직 저점은요 잡히지 않았습니다. 개미의 입장에서는 내가 시장 가격을 주도할 수 있는 세력이나 메이저가 아닌 이상 다른 세력들이나 메이저의 움직임을 확인한 후에 뒤따라서 대응하는 방식이 정석이에요. 그런데 기술적으로 이렇게 주요 지지라인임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주가가 오늘 추가 하락하고 있거든요. 이런 모습이라면 아직 본격적인 매수 세력의 유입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수급은 어떤가요? 흔히 우리가 메이저라고 부르는 외국인과 기관권의 움직임을 보니까 오늘까지도 마찬가지로 쌍끌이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3일 연속으로 개인만 매수하고 있는데 이게 그렇게 바람직한 수급은 아니죠. 그래서 제가 매 영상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주가가 주요 지지라인까지 와서 turnaround를 만드는지 안 만드는지 확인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거래량이에요. 저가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는, 즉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하고 뒤따라서 대응해도 늦지 않고요. 이렇게 단기적인 발바닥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무릎에서 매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주가가 가장 빠르게 올라가는 어깨 라인까지 이렇게 수익을 내는 전략이 상위 0.1% 초고수들의 전략입니다. 왜 이게 초고수들의 전략이 되냐? 원래 주가는 무릎에서부터 어깨까지 가장 빠르게 움직이고 발바닥에서부터 무릎까지 혹은 어깨에서부터 헤드까지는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여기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심지어는 아래 위로 흔들기도 많이 흔듭니다. 그러니까 일관된 대응을 하기도 약간 어려운 구간이 바로 이런 구간들이다. 그래서 상위 0.1%의 초고수들은 현재 무릎 라인에서부터 그 다음에 어깨 라인까지 이런 자리에 위치한 종목들을 돌아다니면서 아주 빠르게 수익을 내고 이런 식으로 자금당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그런 주식 초고수들의 전략이 어렵다. 나는 이게 어려우면은 그냥 주식 고수들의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지금 주식 고수들은요, 네이버를 매수하고 있어요. 이거 뉴스에도 나왔는데 업비트 해킹 사태 때문에 지금 네이버 두나무 합병이라고 하는 호재가 사실상 재료 소멸의 효과를 지금 보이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위 1%에 해당하는 고수들은 이틀 연속 순매수 1위로 네이버를 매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건 뭐예요? 결국 주가가 단기 저점에 접근하니까 반등을 기대한 매수세 유입으로 이렇게 파악이 되고요. 이거는 오늘 오전까지 파악한 거예요. 네이버가 1위, 클로봇, 삼성 에피스홀딩스 이런 순서로 많이 사고 있네요. 그럼 이런 주식 고수들의 전략은 나쁘냐? 아니에요. 이것도 좋아요. 그냥 이건 선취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지금 미리 매수를 해뒀다가 언젠간 오르겠지 뭐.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일단 이 가격에서 매수를 하면은 결국에는 수익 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다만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말씀드렸지만 지금 상황은 주가가 하방으로 뚫릴 가능성이 평소보다는 조금 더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면은 27만 2천원 주봉 차트상 상방마디가에서 한 번 더 두드려 맞고 내려온 거기 때문에, 그리고 20주 이평선이 수평으로 누웠고 주요 지지라인에 이렇게 주가를 바짝 갖다 붙여놓고 옆으로 기고 있는 것 자체가 사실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좀 더 높은 겁니다. 한마디로 확률이 평상시보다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20주 이평선에서부터 항상 주가는 어떻게 됐어요? 네이버는 튕겨줬었죠. 계속 튕겨줬었지만 이번만큼은 밀릴 가능성이 좀 평소보다 높다. 이렇기 때문에 현 위치에서 무대응하거나 아니면은 평소보다 비중을 줄여서 들어가자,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론적으로 매수 타점인 게 맞긴 맞지만 메리트가 살짝 떨어지는 매수 타점, 이런 내용인 거잖아요. 30분 차트로 최근장 파동을 분석을 해보면은 일단 계단식 하락 패턴으로 파악해 볼 수 있겠습니다. 내려놓고 횡보, 그쵸? 내려놓고 횡보. 그리고 이거를 오늘장까지 계속 횡보를 이어오고 있는데, 보통 파동 이론상 이런 경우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한 60% 정도 되니까 안심할 상황은 아니죠. 여기서 상승 반전할 가능성은 40%밖에 안 됩니다. 물론 10번 매매하면 4번 정도는 걸려드니까 꼭 그렇게 낮은 확률만은 아닌데, 그래도 내가 몰빵하는 게 아니라면 40%보다는 60%에 베팅하는 게 맞긴 맞겠죠. 세력들 매매 동향 보시면은 대체로 매도 체결량이 많았던 라인 25만 8,500원, 26만 7,500원, 전반적으로 26만원 정도에서 세력들이 가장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일 이평선이 당분간 저항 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26만원을 지금 20일 이평선이 지나가면서 우하향하고 있으니까요. 공매도 추이 보시겠습니다. 12월 1일자 기준으로 공매도 매매 비중이 조금 줄었어야 되는데 많이 안 줄고 있어요. 그쵸? 6.46까지 올라갔다가 여기서부터 주가가 꽤나 내려왔거든요. 음봉이 연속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매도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고 버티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더 내릴 것을 기대하고 있다. 이런 관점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역시 지금 상황에서 매수로 받기에는 썩 내키는 상황은 아니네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미 매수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너무 실망 안 하셔도 됩니다. 결국 올라갈 종목이니까. 그리고 이미 시장의 상위 1% 주식 고수들도 이 자리에서 매수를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네이버 수익 전략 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기술적으로 아직 단기 저점이 안 잡혔어요. 거래량이 늘면서 저점이 잡히는 걸 확인하고 대응해도 늦지 않으니까 저는 거래량 증가랑 turnaround 요 이후에 매수 대응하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식 고수들은 시장에서 매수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주요 지지라인에 와서 주가가 닿으니까 다시 한번 반등을 기대한 수급으로 이렇게 파악을 했습니다. 각 가격 단가 라인 정리했습니다. 상방마디가 27만 2천원은 주봉 차트상 슈퍼트렌드 가격 계속 저항받고 있는 라인이고, 세력들은 최근장에 26만원에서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하방마디가 24만 3천원은 일봉상 슈퍼트렌드 가격인데 지지라인이에요. 근데 현재 지금 지지라인에서 공방을 벌이고 있고, 혹시 못 지키고 하방으로 뚫리더라도 이상한 상황은 아니니까 너무 크게 기대하지 마시고요. 여기를 지키고 다시 반등해주면은 thank you.
아님 말고 이렇게 마음 편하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네이버는요, 장기로 끌고 가면 무조건 승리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그 부분은 제가 영상마다 너무 자주 말씀드렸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생략하고 넘어갈게요. 이런 식으로 네이버 수익 전략 정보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내일장 급등주라든가 혹은 10배 갈 수 있는 종목, 1000% 수익 확률 높은 ten bagger hidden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네이버 수익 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네이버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의 010-2306-3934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하루 평균 3개씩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이런 종목으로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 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 기법 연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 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다음처럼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지금부터 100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많이 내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이 완전히 옆으로 누웠습니다.
사실상 주가가 박스권 횡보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이렇게 박스권 횡보하고 있는 종목에 일단 관심을 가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잔잔하게 움직여요. 그리고 움직이고 있는 동안에 거래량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지면서 윗꼬리를 길게 단 캔들이 나오죠. 마치 전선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피뢰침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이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역에 비해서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는 캔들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그 캔들들이 다 어떻게 생겼나요? 전부 윗꼬리를 길게 달죠? 이게 여러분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이에요. 현재 주가 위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대략 한 2,300원 정도입니다. 그럼 이 종목을 세력 매집주로 확인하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볼 텐데요. 평균 매입 단가는 중심 가격인 바로 이 2,300원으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종목 주가가 어떻게 변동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주가가 올랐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는 추가 매수가 더 들어가줘도 좋습니다. 불타기로요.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서 슈퍼 트렌드가 하방에서 상방으로 바뀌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홀딩 조건은 슈퍼 트렌드가 다시 하방으로 바뀔 때까지 주가가 어디까지 오르는지 보겠습니다. 주가가 계속 잘 올라가고 있죠. 추세선 상단에서 일부 물량을 매도했을 수도 있지만 일단 많은 물량들은 아직 슈퍼 트렌드가 빨간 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원칙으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계속 추세적으로 잘 올라가고 있고요. 눌림목 이후에 드디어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지면서 믿을 수 없는 급등이 나옵니다. 추가 급등이 계속적으로 나오다가 여러분 결국 주가 어디까지 올랐나요? 19만 4천원까지 올랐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종목 발굴할 때 최초 매수 시점의 평균 단가를 2,300원으로 잡았었죠. 그런데 19만 4천원까지 주가가 거의 100배가 올랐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유난히 수익률이 좋았던 거에 불과한 거고, 이런 식으로 종목을 발굴하다 보면 여러분 10배 가는 종목, 1000% 수익 나는 ten bagger 종목은 우리가 얼마든지 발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소통방에서 ten bagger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ten bagger hidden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Ten bagger hidden 종목도 내일장 급등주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대응을 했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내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ten bagger hidden 종목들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IT 산업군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기업의 재무적 가치나 성장성 대비해서 저평가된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중장기 변동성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추천드리는 시점 기준으로 향후 ten bagger가 유력한 종목들을 제가 추려서 여러분들께 한 달에 한 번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ten bagger hidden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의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한 번만 보내주셔도 매월 말일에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께 제공드리고 있는 이 ten bagger hidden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